서울을 비롯한 내륙지방 곳곳에 천둥과 벼락이 치고 소나기가 내렸는데요. 오늘 벼락이 치거나 돌풍이 불고 우박이 떨어지는 곳도 있었습니다. 내일 오후부터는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요란한 소나기가 내리겠는데요. 우리나라는 가뭄으로 심각하지만 주말과 주초에 단비 소식이 있어 다행입니다. 하지만 전 세계적으로는 아주 심각한데 이것이 우리나라에게도 영향을 주는데요. 중국 남부지방은 장마철이 다음 주에 본격적으로 시작하면서 장마 전선 북상하여 비가 오는 날이 많아지겠습니다. 아직 장마철 발표가 없는 중국 지방이지만 남부에는 엄청난 폭우로 300만 명의 이재민이 이미 속출한 상태입니다. 앞으로 본격적인 장마에 돌입하면 중국 싼샤댐의 위기가 또다시 촉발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 주에 중국과 일본의 장마전선의 북상함으로 비오는 날이 많아질 전망입니다. 한편 인도가 122년 만에 가장 강력한 폭염을 맞았고 전 세계에서 극도의 기상사태가 속출했습니다. 특별히 아시아에는 기온이 비정상적으로 높았고 평균 기온은 1에서 2도씨 높았습니다. 인도 중부의 평균 최고 기온은 37.8도씨로 122년 기록 이래 가장 더운 날씨를 보였는데요. 파키스탄 하이드라바시의 최고 기온은 이례적인 49.5도씨였습니다. 인도양 다이폴 현상으로 필리핀 일부 지역에서 300에서 450mm의 강수량을 기록했습니다. 이것은 평년에 비해 24배 많은 비가 내렸는데요. 인도와 파키스탄의 고온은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으며 남반구는 주로 폭우와 침수가 많았지만 앞으로 장마전선이 북상하면서 중국과 일본의 직격탄을 맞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봄과 여름의 경계로 편서풍의 제트기류가 우리나라 부근을 통과합니다. 제트기류를 타고 저기압이 통과하면서 기압골이 형성되어 날씨가 험악해집니다. 바람과 바람이 충돌하고 상승기류가 발생하여 비구름이 생기며 상공에 한기가 들어오면서 대기가 불안정해져 적란운이 생기는데요. 이때 찬바람이 불고 천둥 번개가 치고 소나기가 쏟아집니다. 심지어 소나기와 함께 우박이 쏟아지기도 하는데요. 일기도를 보면 장마전선은 중국 남부에 길게 이어져 있습니다. 중국 남부에 정체한 지 한 달이 되면서 많은 곳이 침수되었는데요. 중국은 아직 장마철도 아닌데 장마전선이 남부에 걸려 있어 많은 비가 내렸습니다. 심각한 것은 다음 주에 중국의 장마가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예고하여 앞으로 피해는 눈덩이처럼 불어날 전망입니다. 예년에 비교하여 라니냐 현상과 다이폴 현상으로 태풍이 중국에 집중적으로 많이 갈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내일 비 소식이 있는데요. 일기도를 보면 오후에 양쯔강 부근에 저기압이 나타나 저기압은 전선을 타고 동쪽으로 이동합니다. 전선은 서로 다른 성질의 공기가 충돌하는 경계에서 발생하는데요. 전선 위에 저기압이 발생하기 쉬워져 우리나라에 비를 내리게 합니다. 저기압은 규슈 남부에 접근할 시점에 규슈 남부 장마 돌입을 선언할 것으로 보입니다.
제주도는 이 저기압의 영향권으로 비가 옵니다. 오후에 저기압이 일본 남쪽 해역을 이동할 때 상공에 한기가 불어들어오면서 대기가 불안정하여 전국적으로 흐리고 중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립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는 남부에는 비가 없고 중부지방에 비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반면 미해양대기청과 독일 기상청은 중부지방과 부산에 비가 있을 것으로 예상하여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다음 주 14일 화요일에 비가 많이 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새로운 저기압이 통과할 때 저기압 중심이 제주도를 통과합니다. 유럽 중기예보센터는 남부지방 중심으로 비가 내릴 것으로 예고한 반면 미해양대기청과 독일 기상청은 전국적으로 비가 내릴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봄날에는 이동성 저기압이 우리나라 주변을 자주 통과하기 때문 쉽게 바뀔 수 있습니다. 아직 4일 이후 일로 각국 기상청 예상이 조금씩 달라질 수 있으므로 최신의 정보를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